모짜렐라 사슬 치즈 보소.
냥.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개쩌는 숙련도 육백만 점의 자르반 장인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이번 시간엔 요즘 일 티어로 가장 강한 정글 챔프인 엘리스를 브라이언에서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답게 시작하자마자 모습을 보여주는 엘리스예요.
안녕.
스파이더맨은 역시 주위에 악당이 많아요.
개소리 마세요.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게임하는 걸 좋아하는 브라이언 유저들은 이번에도 신박하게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엘리스가 W 대신 Q를 찍은 것도 남다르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치 원래 주려고 했었던 것처럼 블루를 제라스에게 건네주고 시작하는 플레이는 뜻밖이네요.
퇴.
그리고 여기서 엘리스가 얼마나 쿨한 유저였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마냥 안 될 것 같은 갱인데 점멸 쓰고 들어가서 킬 따고 죽는 엘리스. 정말 화끈한 유저네요. 부활하자마자 바로 top으로 달려온 엘리스. 아무래도 라인을 같이 밀어서 다이브를 치려는 것 같죠? 는 개불. 그냥 아까 블루 뺏긴 거 꼬장 부리는 거예요. 마이가 도와주러 왔다고요? 저따구로 오는데 성공할 리가 있을까요? 있네요. Mid top 순으로 한 번씩 던지고 나서 자신감이 붙은 엘리스. 이번엔 대놓고 자신있게 미드로 걸어가서 죽어주기까지 하네요. 이런 중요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bottom을 빼먹는다면 bottom 유저들 섭해서 안 되죠. 바로 가서 씨에스부터 챙기는 엘리스. 제라스가 실수로 블루를 뺏었는지 고의였는지는 본인만 알고 있겠지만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던지는 건 아니죠, 엘리스님.
어쩌라고 내 맘이야 이색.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사 데스나 기록해버린 엘리스. 아, 육 분에 사 데스면 troller 치고는 양호한 편이네요. 벌써 라인전들이 끝났는지 미드로 모여서 칼바람 협곡을 준비 중인 레드팀의 모습. 집에 불이라도 났는지 매들갑 떨면서 죽는 엘리스도 있었고요. 맛있게 미니언을 챙기는 엘리스. 꼬리가 밟히고 말았군요. 자연스럽게 애쉬 쪽에 마이를 던져주고 유유히 도망가는 엘리스.
개새끼야!
하하, 난 살았다.
순간적으로 신지드를 빙의한 엘리스. 오버파밍하기 시작하죠. 마이한테 쫓겨요. 이번엔 여기서 죽고 싶었던 엘리스. 죽어요. 아군이 엘리스가 던지는 거에 무덤덤해졌더라도 엘리스는 보란듯이 던져대요. 계속 던지다 보니 한편으로는 정지당하는 게 아닐까 하며 불안한 마음에 도망쳐보지만 이제는 적들이 엘리스 잡는 걸 좋아해서 엘리스는 죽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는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겠죠.
이번엔 또 다른 엘리스 장인이에요. 유미가 몸빵까지 해주며 그저 평범해 보이는 이번 장면 속에는 어떤 끔찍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leash를 끝마치고 기분 좋게 내려가는 카이사와 유미. 그곳엔 블루팀의 함정이 준비되어 있었네요. 위기의 카이사와 유미. 이때 유미가 떨어지면서 덫을 밟아주는데요. 그렇게 안 했으면 카이사가 덫을 밟았을 터 무사히 넘어가서 그냥 바로 도망갈 줄 알았는데 의리 있게 끝까지 유미를 기다리다 결국 아름다운 희생을 맞이하는 카이사. 유미는 그런 싸늘하게 죽어버린 카이사를 두고 떠날 수 없어서 끝까지 곁에 머물다 죽어버리는데요. 는 개뿔, 아니 밑에서 싸우고 있는데 엘리스 이 새끼가 끝까지 방관하면서 두꺼비만 처먹고 사라지는 모습에 bottom 유저들이 열불 터져서 십오 분 서른을 외쳤어도 엘리스는 할 말 없었을 거예요. 이번엔 기분 좋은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딱 봐도 정신줄 놓고 있는 듯한 티모, 다리우스는 견제받을까봐 본능적으로 피하는 모습이죠. 하지만 곧바로 티모가 데드 존에 들어왔다는 걸 깨달은 다리우스는 과감하게 주노하기 시작해요. 근데 정신줄 놓은 티모답게 말도 안 되는 경로로 도주하는 티모, 가는 길에 씨에스는 왜 처먹어 이 새끼야. 이제 티모는 절대 못 깝치겠죠? 한 번만 더 깝쳐볼까요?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좆됐다.
Hello, motherfucker.
어떻게 여기로 틀을 탈 생각을 했는지 머릿속을 들여다보고 싶을 정도로 센스 있는 플레이를 보여준 캡틴 티모.
Code. Code. Two, three, Scouts Code. Code. Two, three, four, sir.
아이고 불쌍한 티모.
Two, three, four, duty.
또 죽겠는데요. 죽어요. 아, 아리가 워윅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넌 또 뭐야 이 새끼야. 아슬아슬한 싸움이 계속되는 가운데 엘리스가 드디어 첫 번째 갱을 왔어요.
냥.
엘리스의 도움으로 워윅을 잡아내는데 성공한 아리와 유미, 이런 게 팀플레이죠.
지랄하지마.
뭔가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는 엘리스. bottom 경험치를 나눠 먹으러 잠깐 들린 거였군요. 이때 치열한 전장으로 합류하기 위해 알짱대는 엘리스.
드디어 내가 나설 차례인가. 아. 아야.
저 병신.
모짜렐라 사슬 치즈 보소. 엘리스를 처음 해보셨던 분들도 느끼셨을 거예요. 엘리스가 얼마나 쉽고 터무니없이 강한 챔프인지를 말이죠. 그런데도 승률이 왜 오십일 퍼센트를 유지하는지 이유를 아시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힘의 균형을 유지하는데 도움을 주는 유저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지나가다 밟혀서 죽었네요. 엘리스는 암살에도 특화되어 있죠.
어?
일 대일이 매우 강한 챔프이다 보니 아무렇게나 카정을 들어가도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절대 체력이 적어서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그런 점은 바위게를 공짜로 가져올 수 있는 이점으로 다가오죠.
개새끼야!
절대 강타가 없어서 뺏긴 건 아니에요. 엘리스는 이 대이 싸움에 강하기 때문에 아군과 함께 카정을 들어가는 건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쉬바나 위치 확인했죠? 이제 고치만 맞추면 맞출 리가 없죠. 두꺼비가 먹고 싶었던 엘리스와는 다르게 킬각을 포기하지 않았던 에코. 조금 버벅거리긴 했지만 몸빵만 해주면 엘리스가 알아서 처리를 해줄, 그냥 빠져버리면 어떻게 이 새끼야. 그럴 수도 있죠. 여긴 브라이언 티어이기 때문에 이런 호흡적인 면에서는 서로 생각이 다르며 행동이 소극적으로 운영될 수밖에 없어요. 대놓고 집을 가는 에코. 달달하쥬? 엘리스와는 다르게 그런 모습을 방관할 수 없었던 하이눈 야스오. 오리아나와 싸우기 시작하고 이렐리아의 미끼에 걸리기 직전인 야스오. 역시 개쩌는 브라이언 이렐리아답게 콤보는 개나 줘버리라는 듯 Q를 먼저 사용한 뒤 궁극기를 쓰고 자빠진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거기서 다가 아닌데요. 야스오의 Q를 한번 피해보겠다고 맞고 난 뒤에 점멸을 쓰고 초근접에서 Q를 쓰는 개쩌는 이렐리아. 야스오 잡는데 하루 종일 걸리네요. 이때 확신에 찬 엘리스의 앞점멸 고치로 상황은 순식간에 역전돼버리고 말아요. 드디어 게임을 이끌어가기 시작한 엘리스 장인의 슈퍼 세이브. 아군이 잔혹한 용들과 좁은 협곡에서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겁에 질린 아군에게 용기를 심어주기 위해 아무래도 엘리스가 나설 차례인 것 같군요.
으, 징그러.
더 겁을 먹고 마는 아군, 급해서 허겁지겁 매다닥 도망치려다 벽에 머리를 박아버린 에코까지. 죽음이 도래했어요. 더 이상 미쳐 날뛰는 적들을 막아낼 수 없게 되어버린 거죠. 엘리스가 너프를 먹지 않는 이유를 얼추 알게 된 것 같아요. 엘리스를 플레이하는 브라이언 유저들의 손이 너프가 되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노래의 주인공인 야스오도 정글 차이로 인한 성장 앞에선 한 마리의 벌레나 다름없었어요. 엘리스가 킬을 따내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엘리스가 잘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상대가 저렇게만 해주면 손쉽게 킬을 따낼 수 있어요. 다음 엘리스 장인을 보실까요? 그냥 아무 말 없이 보기만 해볼게요.
어때요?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린 거예요. 저런 장면들을 찾아서 편집하면 제 영상이 되는 거죠. 안 물어봤다고요? 왜죠? 거미집을 어디다 지을지 고민 중인 거미. 아, 사실 두꺼비를 먹을까 말까 고민하는 건가?
개소리 마세요.
bottom을 쳐다보고 있는 엘리스.
뭘 봐.
오, 완벽한데요? 케넨 유고, 제드도 왔어요. W를 쓰고 감정 표현을 쓴 다음 멈칫 궁극기를 사용 후에 케넨을 노리는 척 애쉬에게 점화를 걸어버리는 제드. 케넨한테 하는 짓만 봤을 땐 벌레였는데 애쉬까지 같이 노리려는 플레이는 미쳤는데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